자, 반갑습니다. 간밤 해외 증시와 기업 뉴스, 공시정보, 테마주 등을 집중 분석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정보 채널 나우경제 주식대장입니다. 자, 지난 주말은 편히 보내셨는지요? 날씨가 엄청 뜨거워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겠더라고요. 또한 코로나까지 확산되면서 무서워서 집에만 계신 분들이 아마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주는 기록적인 폭염이 시작된다 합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마침 이번 주 수요일이 어, 이십일이죠. 어, 중복이라 하니까 보양식들 챙겨 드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칠월 십구일 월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밤 해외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영국 영 점 영육 퍼센트, 독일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죠. 다우지수, 나스닥도 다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원유 공급 증가 우려에 최근 크게 하락한 데 따른 반발 매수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칠십일 점 팔일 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먼저 블루칩 클럽인 다우지수입니다. 전일 대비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한 삼만 사천육백팔십칠 점 팔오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일일 차트죠. 어, 처음에 조금 올랐다가, 어, 낙폭을 계속 키워가는 그런 모습으로, 어, 현재 장을 마감했습니다. 나스닥도 다우하고 같은 형태죠. 차트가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이런 형태로 지금 빠져 있고요. 전일 대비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사백이십칠 점 이삼칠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한 사천삼백이십칠 점 일육 포인트로 거, 거래를 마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올랐다가 똑같은 다 같이, 어, 처음에 올랐다가, 어, 이렇게 낙폭을 키워가는 형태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미국 삼 대 지수는 소비 판매가 긍정적으로 나-, 나왔음에도 소비자들의 심리가 크게 악화돼서 하락으로 마감했죠. 자, 이러면서 미국 유월 소비 판매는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깜짝 증가했다는 이제 평이고요. 오펙 플러스죠. 팔월부터 추가 감산 완화에 합의해서 이 아랍에미리트죠. 여기에 산유량 기준을 상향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국내 기업 주요 뉴스 현황입니다. 자, 먼저 비수도권도 이 주간 모임 사 인까지밖에 안 된다는 걸로 현재 나와 있죠. 자, 결국 터졌다. 팔천 명 민주노총 집회 확진자 세 명이 어제 나왔죠. 그래서 정부의 마녀사냥을 멈추라는 현재 그런 기사들 나와 있습니다.
자, 장마 끝! 진짜 독한 폭염이 온다. 이번 주 체감온도 사십 도를 육박한다 그러죠? 이래서 전력 수급 비상 가능성도 현재 있다 그럽니다. 자, 이것도 주가에 영향을 좀 약간 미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잠깐, 어, 기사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일부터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더욱 오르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폭염특보가 확대되거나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우리나라에 현재 열돔 현상이 현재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지상 오에서 칠 킬로미터 높이의 대기권 중상층에 발달한 고기압이 현재 반구 형태의 지붕을 만들면서 현재 뜨거운 공기를 가둬서 폭염이 일어나는 현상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 현재 지금 열돔 현상이 지금 들어있죠. 자, 이번 주 전국 최고 기온 전망이 현재 내일이죠. 내일 모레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삼십육 도까지 가네요. 계속 이번 주에는 대부분 다, 어, 이렇게 삼십오 도에서 삼십육 도를 현재 기온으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지금 현재 가장 뜨거운 주로 현재 보이죠. 그래서 어, 이래서, 어, 전력난에, 어, 아마 이 수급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이제 보이, 보여지고요. 자, LG화학 하반기 세자릿수 규모의 경력자를 채용한다 그러죠. 이래서 배터리 소재 사업을 확장한다는 현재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미 월풀에 매출 이조 앞섰다. LG전자 가전 세계 일 위를 현재 눈앞에 두고 있답니다. 이것도 좋은 소식이죠. 어, 이것도 잠깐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 생활 가전 부분 사업부가 올해 상반기 매출액에서 미국 월풀을 크게, 어, 앞섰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 연매출 기준으로 사상 처음 세계 일 위에 등극할 것으로 현재 지금 유력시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LG전자는 고가의 프리미엄 가전 라인인 엘지 오브제 컬렉션이죠. 이걸 앞세워서 중국과 유럽 해외 시장을 공략해서 세계 일 위 입지를 굳힌다는 전략입니다. 나오죠? 이천십팔 년부터 뭐 월-, 월풀이 계속 앞서 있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LG전자가 이십육조 구천사백억 원, 그다음에 월풀이 이십사조 사천구백억 원으로 현재 약, 어, 이조 원을 현재 앞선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현재 지금 LG전자가 매출액 부분에서 월풀을 추월하면서 명실공히 세계 가-, 생활가전 세계 일 위를 차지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조 원 가까이 벌어진 격차는, 어, 역전이 쉽지 않을 거라는 현재 전망이죠. 자, 하이브리드 SUV 인기에 현대차, 기아차, 친환경차 수출 사십오 퍼센트가 늘었다 그럽니다. 전경련, 차, 정유, 조선 하반기 매출 코로나 이전 회복이 현재 어렵다라는 현재 그런 기사들이 나와 있죠.
카카오톡 한 시간 사십 분간 먹통 점검 및 현재 정상화 완료됐다고 합니다. 현재 이거는 십육 일 날 오후 네 시부터 있었죠. 그래서 현재까지 점검 다 끝내고 정상화 완료됐다는 이제 내용들이죠. 자, 더는 버티기 힘들다. 자, 엘씨씨 저가공사죠. 어, 코로나 장기화에 고간 채우기를 현재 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죠. 현재 유상증자하고 기타 다른 내용들로 현재 지금 자본 확충에 나섰다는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네이버 지도 데이터 소모량 티맵에 이 점 오 배나 소모된다는 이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거세진 탄소 규제, 차, 선박, 에너지, 그린 랠리에 시동을 현재 걸었다는 내용들과 함께 첫 출시 땐 외면받았는데 폭염 재택근무, 줌 수업에 인기 폭발, 창문 에어컨이죠. 이게 현재 지금 어, 실외기가 없는 에어컨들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거 내용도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인기 완전 폭발이더라고요. 자, 이, 이 모형입니다. 그래서 바깥에 어, 실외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슨 통풍구밖에 없는데 어, 이걸 설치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시원하다는 어, 내용들이 계속 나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파세코, 쿠쿠, 캐리어, 신일 등에서 맞는 이, 이 창문의 에어컨이 선풍적인 인기를 현재 끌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창문형 에어컨이 이천십구 년도 같은 기간 비교해서 약 다섯 배가 현재 급증했다 그러죠. 그러면서 실내기와 실외기를 하나로 합친 제품이라 그러죠. 그래서 창문을 일부 열어서 빈 공간에 설치하는 형태로 에어컨 배관을 연결하기 어려운 아이 방이나 공부방, 서재 등에 설치한 경우가 많다 그럽니다. 이 창문 에어컨의 인기가 계속 요즘에는 엄청 높다 그럽니다. 자, 웬만해선 당해낼 수 없다. 자, 비티에스 정국 한마디에 옷, 음료수, 섬유유연제까지 완, 완판 행진을 계속 이어간다고 합니다. 자, 현대차 파업 안 하면 주식까지 주겠다는데 어, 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잠깐 이것도 한번 보고 갈까요? 자, 현대차에 파업을 안 하면 기본급 오만 구천 원 올리고 성과 일시금 백이십오 퍼센트 플러스 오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무상주 다섯 주를 지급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도 더 많은 게 현재 지금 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노동조합에 파업하지 않는 대신에 총 천사백십삼만 원에 이르는 파격안을 이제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죠? 이천이십일 년 임금 인상안, 기본급, 성과급, 격려금도 이백만 원 있네요. 복지 포인트도 십만 포인트를 줘서 어, 천사백십삼만 원의 인상 효과를 갖는 현재 그런 내용들로 현재 지금 노조에 어, 현재 인상안을 제시했다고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파업하지 않고 어, 현대자동차가 정상화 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뚜기 십삼 년 만에 라면값을 올렸더니 식품주 전체가 현재 들썩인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오뚜기, 오뚜기에, 어, 현재 지금, 어, 약 한 십일 퍼센트 올렸죠. 어, 나머지도 지금, 어, 다 같이 농심도 십 퍼센트, 그다음에 삼양식품도 약 한 구 퍼센트 정도가 다 올렸는데, 어, 거기에 따라서 다른 주, 다른 현재 식품들도 다 이에서, 어, 십 퍼센트까지 다 현재 지금 들썩이고 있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일 년 전 퇴직자들 큰 돈 벌었는데 보호에서 풀려도 아쉬운 SK 바이오팜 임직원. 이게 무슨 얘기냐? 일 년 전에, 어, 이십육만 오천 원까지 갔던, 어, 그래서 그 사람, 그 퇴직했던 이 사람들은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지금, 어, 약 한 십만 원 선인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어, 남아있는 사람들은 큰 돈을 벌지 못했다는 현재 그런, 어, 내용들이죠. 그래서 아쉬워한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비티에스 코코몽 효과 어마어마하네. 자, 수출 날개단 중소기업들이, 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다음에 생수라면 품절, 온라인 배송 지연 아우성이란, 어, 내용들입니다. 어, 무슨 얘기냐? 어, 온라인에 지금 시켜도, 어, 계속해서 품절 사태가 계속 이, 이루어져서, 어, 계속 배송 지연이 되고 있다라는 현재 그런 내용들입니다. 기업별 주요 공시사항입니다. 먼저 계약 체결 사항입니다. 씨에스윈드는 백사십팔억 규모의 윈드타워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이치엘비 파워는 구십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요. 자, 엑시콘, 네오셈, 와이아이케이, 주성엔지니어링, 어, 여기는 현재 지금 각각 사십삼억에서 백팔십칠억 원 규모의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유상 및 무상증자 사항입니다. 에스케이가스는 종속회사인 울산 지피에스가 시설자금 목적으로 사백억 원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케이피에프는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을 상대로 이백억 원 팔 회차 무기명식 이권부 무보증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해성산업은 운영자금 조달을 위해서 팔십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고요. 아이엠은 운영자금 삼십억 원과 타법원 증권 취득자금 이십억 원, 총 오십억 원에 대해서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기타 사항입니다. 투비소프트는 사용자의 손 제스처에 대응되는 전자단말 장치에 대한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고요. 자, 위메이드, 어, 빨간색이죠. 전략적 제휴에 따라서 오백억 원 규모 비덴트 신주 인수권 부사채권 취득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아이비케이에스 제십오 스펙은 하잉크 코리아 흡수합병 결정을 했다고 공시했고요. 위즈웍 스튜디오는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구십구억 원 규모 장비 렌탈 업체를, 어, 주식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지노믹트리는 대장암 조기 진단을 위한 에스디씨 투 유전자의 메틸화 검출 방법 국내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지주는 자회사 현대오일뱅크가 신규 사업 투자 재원 확보를 위해서 천팔백억 원 규모의 현대오일뱅크 터미널에 출자증권 천팔십만 주를 처분키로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휴젤은 지난 십칠일 신세계백화점 피인수설 관련 당사의 최대주주에게 확인 결과 최대주주는 더 이상 신세계와는 논의하지 않기로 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지에스리테일은 요기요 인수추진 보도에 대한 조회공시 답변에서 컨소시엄 참여 등을 검토한 바 있다라고 공시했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 분석입니다. 자, 먼저 역대급 폭염 예고라는 현재 내용이죠. 장마 끝 진짜 독한 폭염이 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체감온도 사십 도 육박하고요. 전력 수급 비상이 올 것이라는 현재 예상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 폭염과 관련된 주식들이 있겠죠? 자, 신일전자, 파세코, 에스씨디, 위니아, 팀체 등이 있습니다. 요 중에 오늘 요 신일전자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최재형 전 감사원장 대권 행보에 본격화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자, 국민의힘 입당하고요. 자, 선점 효과와 스킨십을 현재 강화한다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재형과 관련된 현재 지금 주식 진양제약, 한세엠케이, 펜스타엔터프라이즈, 티에이치큐. 자, 요 중에 요 진양제약이죠. 요 진양제약을 어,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자, 전력난, 전력난 계속 나오고 있죠. 어, 자, 일진전기, 요 옴니시스템, 세명전기, 뭐 선도전기 한 요 정도죠. 어, 자, 라면값 인상된답니다. 어, 그러면 또 계속 자, 농심, 오뚜기, 삼양식품 요, 요 잘 보시고요. 자, 오늘 자, 신일전자, 그 다음에 진양제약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오를 놈, 갈 놈은 다 갑니다. 그래서 오를 놈과 갈 놈을 어, 확실히 구분해서 장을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 투자 명언 시간입니다. 자, 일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듯이 주식 투자에도 몰빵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럽니다. 자, 한 방에 몰빵하면 손해도 크게 보겠죠? 어, 위험, 어, 위험 리스크가 워낙 커지게 됩니다. 자, 시간적 공간적으로 어, 주식도 분산이 필요하다 그럽니다. 분산을 하는데 막 백 종목, 오십 종목, 종목 이것도 좀 문제가 좀 있겠죠? 어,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예, 다섯 종목, 어, 한 일곱 종목 정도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맞게 분산을, 분산 투자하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칠월 십구일 월요일 장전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더운데 어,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돈 안 들어갑니다. 아, 꼭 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